안녕하세요. 문입니다. 오늘은 20분 전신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 어깨부터 골반까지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자연스럽게 근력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끝날 때쯤이면 한층 더 편안하고 개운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 반가부좌로 앉으신 상태에서 양손 바닥 짚어갑니다. 숨을 마시면서 골반을 앞쪽으로 굴려 가슴이 사선 위, 나의 앞면이 길어집니다. 내쉬면서 골반을 뒤로 굴려 나의 뒷면이 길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동작을 반복하면서 척추와 골반을 풀어갈게요. 골반이 앞쪽으로 이동하면 나의 앞면이 길어지면서 뒷면은 짧아져 줍니다. 반대로 뒤로 굴려가면 뒷면이 길어지고 나의 앞면은 짧아지게 되죠. 나의 앞면과 뒷면의 대화입니다. 손끝을 몸쪽으로 돌려내셔서 손목과 팔꿈치 아래쪽도 풀어가요. 숨 마시면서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 가능하다면 시선 천장. 내쉬면서 손바닥 떼주셔도 되니까 등을 뒤쪽으로 동그랗게 말아보세요. 자극이 조금 더 세질 거예요. 너무 강하지 않게 숨과 함께 부드럽게 이어갑니다. 이번엔 손등이 지면으로 가게 두면서 팔의 위쪽 부분을 풀어갑니다. 좋아요. 손목 좌우로 좀 돌려주셨다가 또 탈탈탈 털어줍니다. 손 가볍게 다시 한번 바닥 짚고 골반으로 지면에 원을 그려보세요. 골반 안쪽의 신경들과 척추들을 다시 한번 부드럽게 풀어갑니다. 바닥 짚고 앞쪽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만큼 쭉 걸어가 봅니다. 아랫배와 뒤꿈치 가깝게 숨 마시면서 턱 들어 턱이 바닥이시면 더 좋아요. 숨 깊게 마시고 상체 계속해서 길게 뻗어보세요.
좋아요. 엉덩이 살짝 들어 발끝을 다리 사이 안으로 빼내어 엄지발가락 맞닿게 무릎 꿇고 앉듯이 앉으셔서 다리 사이 안으로 상체 속 넣어주세요. 가슴과 턱이 바닥, 양팔 간격은 매트 양끝으로 넓게 펼쳐둡니다. 1분 머물러 갑니다. 코로 숨을 천천히 마셨다가 내쉰 호흡에 턱과 가슴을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꼬리뼈는 천장을 향합니다. 나의 안면이 확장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삼각근에는 힘을 풀어두셔서 어깨가 씹히거나 경직되지 않게 합니다. 숨 잊지 않습니다. 숨과 함께 부드럽게 머물러 보세요. 어깨 밑에 팔꿈치, 배꼽이 바닥각에 엎드려 볼게요. 살람바 부장가사나. 천천히 코로 숨 마셨다가 내쉰 호흡에 골반, 배꼽 바닥 지그시 눌러내면서 가슴이 사선 위, 배꼽 뒤쪽으로 숨을 채워가셔서 배꼽 뒤 등이 부풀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가 자연스럽게 가라앉으면서 척추 사이사이 공간이 열려가고 팔꿈치로 지면을 지지하고 흉추를 사선 위. 가능하시다면 뒷목에 힘 풀어 시선 천장을 향합니다. 눈도 지그시 감아주시면서 척추 안쪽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좋아요. 그대로 바닥 밀어내면서 팔꿈치 펴봅니다. 부장가사나. 목이 아프신 분들은 정면 보시면서 유지합니다. 숨을 채웠다가 비워내며 골반을 조금 더 지면으로 가라앉혀주는 힘, 발등을 뜨지 않게 지면에 닿아 있으면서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는 힘을 통해 척추를 조금 더 열어갑니다.
가능하시다면 손 당겨 오시고 날개뼈 사이를 조금 더 모아주시면서 아래쪽으로 향하게 하는 힘으로 가슴이 조금 더 열려져 갑니다. 어깨와 귀 사이가 좁혀지지 않게 하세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돌아옵니다. 뒤꿈치와 엉덩이 가깝게 이마 바닥 두시면서 아기 자세. 테이블 자세로 올라와 플로우 이어갑니다. 바닥 밀어내며 뒤꿈치와 엉덩이 가깝게 두셨다가 등 말아 올라오면서 테이블 자세, 다시 시선 천장 소자세로 바닥 밀어내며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두셨다가 척추 말아오면서 무게 이동. 자, 이 동작을 6번 더 반복합니다. 둘, 셋, 발가락 세워가 보세요. 다섯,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그대로 오른발 90도, 왼발 무릎 선상에 두고 골반 밀어내시면서 손 크게 원 그려갈게요. 돌아오셔서 테이블 자세로 플로우 한 번, 반대쪽 왼발 90도, 오른발 짚고 골반 밀어내며 손끝 최대한 바닥에서 큰 원 그려갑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 먼저 왼발 90도, 오른발 짚고 오른손 크게 원 그려가셨다가 플로우 하나, 반대쪽 이어갑니다. 오른발, 왼발, 왼손 큰 원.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시면 down dog으로 올라옵니다. 초보자분들은 다리 사이 간격 넓게 두셔서 무릎 굽혀 가시고요. 숙련자분들은 다리 사이 간격 좁혀서 갑니다. 숨을 내쉬면서 꼬리뼈가 천장을 향하도록 합니다. 힘드시면 무릎 굽혀 가셔서 상체를 먼저 펴보세요. 자, 한 호흡만 더 이어가 볼게요. 내쉬며 꼬리뼈 천장. 자, 오른발을 손 사이로 가지고 오셔서 워리어 들어갈게요. 중심 잡아가시면 천천히 손끝 뻗어 천장. 바운스 3번 가요. 하나, 둘, 마지막 세 번째 밸런스 갑니다. 숨 마셨다가 손끝 더 길게 뻗어내세요. 좋아요. 양손 바닥 짚고 왼쪽 발날이 매트 끝과 평행하실 수 있게 뒤꿈치 놓아두고 왼손 그대로 천장으로 뻗어냅니다. 양손 바닥 짚고 무릎 내려놓고 오른쪽 정강이 옆면이 닿으실 수 있게 비둘기 자세 이어가세요. 골반 정렬 맞춰내 보시고 왼쪽 골반이 바닥과 닿으실 수 있게 바운스 한 서너 번 이어가 보세요. 자, 그대로 양손 바닥 짚고 30초만 머물러 가요. 천천히 골반 정렬 맞춰내셨다가 가능하시다면 손끝으로 짚어보고 골반 천천히 세워갑니다. 조금씩 가능하시다면 시선 떨어뜨려 천장, 손끝도 점점 골반과 가깝게 짚어보시면서 상체 열어가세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손바닥 down dog으로 올라옵니다. 힘드신 분들은 다리 사이 간격 넓게 두셔서 무릎 굽혀서 가세요. 숨 마셨다가 내쉰 호흡에 바닥 밀어내며 꼬리뼈가 천장. 한 호흡만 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밀어내세요. 반대쪽 이어가요. 왼발 손 사이 가지고 오시고 오른쪽 뒷무릎 펴갑니다. 중심 잡아가시면서 손끝 천장. 바운스 3개. 하나, 오른쪽 뒷무릎 펴가요. 둘, 하체 단단하게 힘주고 마지막 셋. 숨 마시고 내쉰 호흡에 척추 조금 더 높게 세워보셨다가 가능하시다면 하체 한 번만 더 낮춰내시고 더 가능하시다면 시선 약간 천장 바라보세요. 잘하셨어요. 양손 바닥 짚고 오른쪽 뒤꿈치 내려놓습니다. 오른손 천장으로 길게 뻗어내보고 양손 바닥 짚으면서 비둘기 자세 내려가세요. 왼쪽 정강이 옆면이 바닥. 자, 골반과 허벅지 좀 풀어가요. 오른쪽 골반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냈다가 돌아왔다가를 하시면서 골반을 좀 풀어내요.
골반 정렬 잡아볼게요. 오른쪽 골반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낮춰내 내회전, 왼쪽 골반을 외회전하시면서 균형 잡아보세요. 30초 머물러 갑니다. 힘드신 분들은 무릎 앞에 손 바닥 짚고 오른쪽 골반 낮춰내시려고 노력해 볼게요. 너무 힘들다 하시면 아까 하셨던 반복된 움직임 하셔도 좋아요. 가능하신 분들은 손 점점 골반 가까이 가지고 오고 상체 길게 뻗어내시면서 시선 천장 바라보는 것까지 가봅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Down dog으로 올라와요. 오른 발가락 세워내시고 양손 바닥 짚고 올라옵니다. Down dog. 숨 마시고 내쉬며 꼬리뼈 천장. 자, 종아리 뒤쪽 좀 늘려가요. 한쪽 무릎 굽혀 한쪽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내세요. 종아리 뒤쪽이 길어집니다. 네 번만 더. 하나, 둘, 꼬리뼈 계속 천장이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Up dog 이어갑니다. 뒤꿈치 밀어 발등 펴내시고 힘드신 분들은 무릎 굽혀가세요. 꼬리뼈 천장 길게 늘려내셨다가 그대로 무릎 꿇고 앉으신 상태 발등 바닥 한번 꾹 눌러냈다가 발가락 세워서 앉습니다. 뒤꿈치가 양쪽 좌골에 위치하실 수 있도록 정렬 맞춰내고요. 양손은 등 뒤에서 합장 가보실게요. 힘드신 분들은 양 팔꿈치를 잡아보세요. 1분 동안 머물러 갑니다. 다섯 발가락이 모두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발 아치와 발바닥 전체가 시원하게 펼쳐질 수 있도록 바닥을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팔꿈치를 조금 더 깊게 잡아가거나 합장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단단히 맞대어 봅니다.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팔꿈치를 천천히 뒤쪽으로 열어내며 어깨를 부드럽게 확장해 보세요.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척추의 흐름을 따라 의식을 가져가 봅니다. 숨결이 척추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느낌을 감각하며 내 몸 안에 깊은 흐름을 느껴보세요. 호흡과 함께 열리는 몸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잘하셨어요. 양손 바닥 짚고 종아리 마사지 좀 갈게요. 오른 발등을 왼 발목 위에 크로스 하셔서 올려두고 엉덩이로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지압해 줄게요. 너무 강하지 않게 시원하실 수 있는 만큼. 자, 이번에는 종아리의 중간 부분을 발등에 올려놓고 마사지 해주세요.
마지막 종아리의 시작 부분에 발등 혹은 발목을 올려두시고 지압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중간 부분으로 내려오셔서 한 번 더 마사지. 마지막 발목. 반대쪽 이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왼발을 오른 발목에 두고 엉덩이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자, 이번엔 종아리의 중간 부분을 발등, 발목으로 눌러주세요. 자, 종아리의 시작 부분에 발등 놓아두고 지그시 눌러줍니다. 다시 내려옵니다. 종아리의 중간 부분 다시 한번 이완해 주시고요. 마지막 발목 부분에 올려두시면서 마사지 해줍니다. 잘하셨어요. 자, 양발 앞쪽으로 쭉 펼쳐두고 양무릎 투닥투닥 두드려냅니다. 발끝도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엄지발가락 톡톡 쳐보실게요. 자, 이렇게 100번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이어갑니다. 발끝에 힘 풀고 가볍게 톡톡톡 쳐내세요. 자, 20번만 더 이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양손 엉덩이 뒤에 손 짚어가셔서 가슴 활짝 펴봅니다. 이번엔 손을 앞쪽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만큼 걸어가셨다가 이마와 정강이 가깝게 무릎 충분히 굽혀가셔도 좋아요.
잘하셨어요. 반가부좌로 앉으신 상태 양손 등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팔 수평, 내쉰 호흡 가슴 앞에 앞장. 이번엔 머리 위에서 앞장 가셨다가 내쉰 호흡 가슴 앞으로 내려옵니다. 합장한 손을 잠시 가슴 앞에 머물게 하시면서 내 안에 고요한 에너지를 감각합니다. 내 몸과 마음이 차분하게 정돈되는 이 순간을 깊이 음미해 보세요. 스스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오늘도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어준 것에 따뜻한 미소를 건넵니다. 부드러운 숨과 함께 하루를 가볍고 평온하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나마스테.